안녕하세요, 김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책을 읽을 겁니다. 이상이 제주대 의학전문대학원 교수님이 최근에 집필하신 기본소득 비판입니다. 이런 교양서적을 볼 때 여러분은 어디부터 보시나요? 저는 바로 목차부터 봅니다. 일단 큰 목차부터 보겠습니다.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뒷장에 오 장, 다섯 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큰 목차를 보면 일 장은 기본소득의 개념과 요건, 그 다음에 이 장, 아류 혹은 가짜 기본소득. 제목에서 내용이 어느 정도 유추가 되시죠? 정의하고 그것과 다른데 기본소득인 것처럼 알려져 있거나 호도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것 같습니다. 자, 삼 장은 기본소득의 역사, 제사 장 기본소득을 반대하는 이유. 이 책 제목이 기본소득 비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 장의 내용이 비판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책 전체에서 핵심은 요 사 장이 될 것 같아요. 사 장 내용이. 오 장 한번 볼까요? 지금 코로나 시대에 재난지원금이 지급되고 있는데 그 재난지원금이 왜 지금 기본소득 논쟁하고 겹치는지에 대한 이야기 같습니다. 이거는 좀 추가적인 담론을 어, 담은 것 같아요. 자, 큰 목차를 갖고 정리해보면 이 책은 기본소득을 정의하고 기본소득이 아닌데 기본소득인 것처럼 오해되고 있는 것들을 어, 구별해 낸 다음에 이 기본소득이 역사적으로 논의되어 온 과정을 보고 그 바탕에서 지금 논의되는 기본소득 논쟁을 비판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틀에서 흐름을 일단 파악한 다음에 소제목을 한번 볼게요. 보편성 원칙, 무조건성 원칙, 정기성, 개별성, 현금성, 충분성 원칙. 이게 기본소득 개념이 되겠네요. 거기에 이제 이어지는 아류 기본소득, 뭐 아동 기본소득, 노인 기본소득, 청년 기본소득. 이게 기본소득이 아니라는 거죠. 이름에 기본소득을 막 붙여놨지만 기본소득이 아닌 겁니다. 그러면 왜 아닌 건가라는 얘기는 이 위의 원칙이 벗어났으니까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돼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 하나 그냥 볼까요? 어떤 걸 한번 볼까요? 음, 생애 선택기간 기본소득, 이걸 볼까요? 팔십 쪽. 지금 팔십 쪽을 펴면서 우리는 이미 머릿속에 하나의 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틀에 쉽게 이 내용이 담길 겁니다. 마냥 읽는 것보다는 사전 작업이 됐기 때문에 그렇죠. 생애 선택기간 기본소득. 그러면 이게 왜 기본소득이 아닌가? 근데 이게 문단 단위로 어, 보시면 좀 빨라요.
내용을 보면 일단 생애 선택 기간 기본소득이 뭔지를 지금 설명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한식 따져보자. 여기서 이제 핵심 내용이 나오네요. 보편성 원칙을 지키고 있을까? 앞에 목차에서 보셨지만 기본소득 개념에 보편성 원칙이 있죠. 예, 이게 지켜지는가 보자. 요 개념이 빠지면 기본소득이 아닌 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딱 봐도 아니잖아요. 생애 선택 기간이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보편성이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사십 년 기간 중에 십 퍼센트인 사 년만을 보장한다. 기본소득은 모두에게 지급하는 게 원칙인데 이거는 그게 아니죠. 특정한 기간, 특정한 사람한테만 지급하니까 기본소득의 제일 원칙인 보편성 원칙에 위배되는 겁니다. 또 밑에 보니까 그렇다면 기본소득 핵심적 요건의 무조건성 원칙을 잘 견지하고 있을까? 예, 두 번째 원칙이 무조건성 원칙이네요. 그냥 생각해보면 당연히 무조건성 원칙이 지켜지지 않고 있죠. 조건을 달았잖아요. 사십 년 기간 중에 십 퍼센트인 사 년만 보장한다. 이 조건이 달았기 때문에 이건 기본소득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그 내용이 여기에 지금 있네요. 그냥 눈으로 훑어봐도. 결론 부분이 여기 있습니다. 끝으로 조건부 사회수당은 기본소득과 무관하며 보편적 복지국가의 소득보장을 위한 제도적 장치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 이건 기본소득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 보편적 복지국가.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만큼 지급하는 보편적 복지국가 원칙에 더 부합하는 거다. 그런데 이게 기본소득이라는 이름을 붙여갖고 마치 본래 의미의 기본소득인 것처럼 오해가 되고 있다. 뭐 다른 내용도 다 그러면 이 원칙을 벗어나는 내용들이겠죠. 어디 가서 누가 막 청년 기본소득, 재난 기본소득 뭐 이런 얘기를 하면 그거는 기본소득이 아니다. 이런 원칙에 위배된다. 오히려 이거는 기본소득이 아닌 그 반대에 있는 보편적 복지국가를 실현하는 제도에 속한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굉장히 사람이 멋있고 세련되게 보일 겁니다. 자, 기본소득의 역사해서 뭐 사람 이름 나오고 하는데 우리 이런 거 약하잖아요. 이름 나오고 막 다른 나라에서 이미 논의도 하고 실험도 해보고 따는 것 같습니다. 역사는 좀 머리 아프니까 일단 요 부분은 들여다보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요게 이제 핵심이죠. 왜 기본소득을 반대하는지. 최근 수년 동안 기본소득이 자주 거론된 이유. 정치에 좀 관심 있는 분은 아시죠? 이재명 경기지사가 자신의 정치적 구호로 기본소득을 들고 나왔습니다. 온 나라를 이걸로 광풍을 일으켰죠. 엄청난 광고비를 쓰면서 지방에까지, 심지어 해외 잡지에까지 기본소득을 광고하느라고 수억 원을 사용했습니다. 기본소득하면 이재명이 떠오를 정도로 홍보가 돼 있는 겁니다.
보편적 복지와 기본소득 작동 원리 본질적 차이, 이 두 개는 다르다는 거죠. 기본소득과 보편적 복지라는 것. 이 보편적 복지는 우리 헌법 특히 삼십사 조에 의해서 천명하고 있는 복지국가 원리입니다. 사회적 약자에게 더 두텁게 보호하라는 우리 헌법상 원리고요. 기본소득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모든 국민에게 똑같이 얼마씩 돈을 주라는 거기 때문에 전혀 작동 원리가 다르다는 겁니다. 불평등과 양극화 해소의 해법이 될 수 있을까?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일자리 대책이 될 수 있을까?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반대한다는 내용이 될 겁니다. 이 목차를 보고도 내용이 어떨 것이라는 대략 윤곽을 잡을 수 있고요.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그 부분에 들어가서 보면 됩니다. 문학서적 같은 경우 소설이라든지 이런 책은 앞에서부터 쭉 보는 게 맞는데, 이런 교양서적 또는 수험서, 학습서 꼭 앞에서 볼 필요는 없어요. 틀을 짜고 거기에 내용을 채워넣는 방식으로 해서 효율성을 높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제가 사법시험을 준비하면서 그 수많은 두꺼운 책들을 어떻게 공부를 했겠습니까? 지금 같은 방식이 있었기 때문에 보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내용을 제 머릿속에 넣게 된 거고요. 이 경우도 이렇게 이제 틀을 좀 마련해 보면 특히 좀 궁금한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요게 지금 궁금하거든요. 기본소득 불평등과 양극화 해소의 해법이 될 수 있을까? 이백십 쪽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제목과 매치되는 문단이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이건 문제 제기 같네요. 카메라 배터리가 다 돼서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겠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이 주제의 본론으로 들어가 보자. 그러니까 기본소득이 양극화 해소가 되는가가 본론이죠. 기본소득 주자, 주창자들은 양극화를 해소한다고 주장한다. 얼핏 들어선 이해하기 어렵다. 근데 저도 그래요. 소득 재분배, 불평등 해소라는 건 가난한 사람들한테 더 소득이 가야 소득 격차가 줄어들잖아요. 부자한테도 십만 원, 가난한 사람한테도 십만 원 주는, 주면 그 격차는 그대로지 격차 줄어듭니까? 그, 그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참 이렇게까지 고급스럽게 반박을 해야 될 내용인지 참. 틀을 잡고 이제 저는 뭐 심심할 때마다 뭐 한 페이지씩 그냥 보면 그대로 쏙쏙 제 머릿속에 있는 그 틀 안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정리가 될 거예요. 이쯤에 머릿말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청년이 되면서 빈곤, 불평등, 격차, 장애를 넘어 사회 구성원 모두의 행복할 권리가 보장되는 세상을 꿈꾸게 되었다. 이것이 내가 의과대학을 다니면서 학생운동에 참여했고 졸업 직후 바로 보건의료 시민운동에 뛰어든 이유다.
병원에 못 가는 국민이 없도록 하려면 누군가는 제도 개혁을 견인하는 시민운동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다. 시민운동을 통해 모두의 손에 제대로 된 의료보험증을 쥐어드리고 싶었고 누구라도 필요한 만큼 의료 서비스를 적기에 이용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싶었다. 지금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것들 중에 하나가 건강보험 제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병원에 가면 특히 중증장애 같은 경우는 돈이 많이 안 들죠. 저도 최근에 수천만 원의 병원비가 필요한 일을 한번 겪었습니다. 그거를 공적 제도에 의해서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금액으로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당연한 게 아니라 이렇게 수십 년의 역사를 거쳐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누리는 복지제도가 그나마 이만큼 온 겁니다. 정치인이 자신의 인기를 위해서 불쑥 흐름에 역행하는 기본소득이라는 걸 들고 나와서 이 사회에 던진 겁니다. 우리 삶에 미치는 어떤 제도나 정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책을 적극 권해드립니다. 한 권씩 소장하고 계실 만한 가치가 있는 책입니다. 책을 읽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지금 이 방식은 제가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지 뭐 절대적인 기준도 아니고 그냥 하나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